인천 중부경찰서 영종지구대 약 석 달 전 한 가방이 분실물로 접수되었습니다. 이 가방 안에는 휴대전화가 있었고 이를 통해 가방 주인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잠시 후 가방 주인으로 보이는 남성이 피로회복제까지 준비해 밝은 얼굴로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으나 곧바로 가방을 돌려주지 않고 잠시 기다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경찰은 이와 함께 선물은 정중히 사양하며 남성 옆에 앉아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잠시 후 강력팀 형사가 도착해 지구대 경찰관들에게 인사하고 이 남성을 데려갔습니다. 경찰은 가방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비닐봉투 안에 담긴 하얀 담배 모양의 얇은 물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경찰은 이를 보고 대마초일 가능성을 의심했고 수사 경험이 있는 동료에게 이 물체를 보여주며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경험이 많은 동료들도 대마로 추정된다는 의견을 내었고 강력팀 형사가 확인한 결과 실제로 대마초가 맞았습니다. 이에 경찰은 가방 주인과 연락을 유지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척 그에게 지구대로 와서 분실물을 찾아가라고 안내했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한 그는 다소 당황한 기색을 보였지만 경찰은 이를 모른 척하며 지구대에 도착한 가방을 넘겨주겠다고 안내했습니다. 이후 경찰의 질문에 그는 결국 가방 속의 대마가 자신의 것이며 실제로 대마를 흡연한 적이 있다고 시인했습니다. 경찰은 그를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현장에서 체포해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